네, 안녕하세요. YTN 소통과 나눔이 있는 이야기 소나기의 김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창옥입니다.
교수님한테 다양한 대상들과 어떻게 하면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비법들을 요즘 배워보고 있거든요. 특별히 오늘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가족에 있어서 아버지란 느낌은 어떻습니까?
아버지란 느낌이요.
네.
어렸을 적에 엄마를 생각하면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죽으면 내가 어떻게 살까?
그렇죠.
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잘 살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정말 <laughs> 죄송하고도 솔직한 <laughs> 제 마음입니다.
어렸을 때, 지금은 어떠세요?
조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은 다행히 많이 변했습니다. 어렸을 때랑은 조금 다른 게 있고 또 아버지도 또 긍정적으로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시대의 아버님들의 고민, 또 아버님들의 지금 위치, 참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면 좀 먹먹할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아버지와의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까 하는데요. 특별한 초대 손님 두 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이분은 요즘에 국민 딸바보로 등극하신 분이세요. 영원한 우리 뽀식이시죠. 이용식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하시는 국민 할매라는 애칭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laughs> 네, 기타의 신 김태원 씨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두 분 오늘 저 연예인 아버지 대표로 나오셨어요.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방금 전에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이 가는 듯한, 네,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아버지에 대해서.
어렸을 때 나도 그랬었다. 그래서 저렇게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교수님 앞에서 나라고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뭐 씌워서 얘기할 필요 없이 있는 그대로 난 다 이야기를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김태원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저는 좀 저쪽 분과 반대되는 입장에 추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오늘 100분 토론 되는 겁니까? <laughs> 예, 게스트 두 분께서 상반된 의견을 지금 얘기해 주셨는데요. 자녀와 아버지와의 관계 맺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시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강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아버지는 그 미국 사람처럼 생기셨어요. 엄마가 외모는 몽골인데 패션은 밀라노셔요. 장가가라 이놈아! 예, 예, 예. 암요, 암요. 제가 아버지를 탁 하고 안았더니 뼈와 살의 느낌이 이렇게. 근데 어느 날 이제 제주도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막둥이냐! 아버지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적에 딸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어머니에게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너희 아빠 같은 사람 만나라. 아빠 같은 사람은 흔치 않단다. 솔직히 이런 긍정적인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나 질문을 받으신 여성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두 분 <laughs> 계셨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네 애비 같은 놈을 만나기만 하면 다리 몽댕이를 <laughs> 어떻게 하겠다고요? <laughs> 상당히 순화된 언어, 접어놓겠다라는 얘기를 들으신 여성분들이 계실 테니까, 근데 이 손을 들기엔 좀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왼쪽 눈을 이렇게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지금 이러신 분은 뭡니까? 저는 어렸을 적에 저희 아버지에 대한 첫 추억이 제가 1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를 집에 데려왔어요. 그리고 친구가 아버지한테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창옥이 친구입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친구를 보지 못하고 옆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옆에 있다가 큰 소리로 아버지한테 이랬습니다. 아따, 얼른 인사 받으시오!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보통 사람보다 훨씬 큰 목소리로 왔냐? 그 친구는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저를 이렇게 쳐다봤죠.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청각장애가 있다는 사실을요. 아버지는 제주도에 검정색 돌을 깨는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저녁에 그 돌 깨는 연장 가방을 갖고 골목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면 친구들하고 놀고 있다가 아버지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거 인사를 해야 되나?
뭐라고 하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laughs> 근데 아버지하고 안녕하십니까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다가 아주 짧은 순간 판단을 하죠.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우리 아빠 가면 얘기해줘. 그게 저의 아버지에 대한 추억의 시작이었어요. 전에 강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는 귀가 안 들리셔서 소통 안 되시는 마음을 달래시려고 그림을 하셨습니다. 이게 그림을 하시고 또 사회 환원하시고 그리고 이제 자녀들 앞에서 이제 K1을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전 아버지하고 사이가 너무 안 좋아져 버린 거예요. 아니, 안 좋아졌다는 말도 필요 없어요. 그냥 아버지가 무서운 거예요. 너무 무섭고 아버지가 서먹한 거죠. 미국에서 문신하는 사람들에게 뭘 하는지를 조사를 해봤대요. 1위가 뭐냐면 마더나 자기 엄마의 이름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문신에 자기 엄마 이름을 새기는 거죠. 2위 예수 그리스도 마리아. 아버지는 3위일까요? 아니요, 아버지는 3위 아니었습니다. 3위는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였습니다. 아버지는 없습니다. 순위예요. 비영어권 사람들에게 영어 단어를 주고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단어를 리서치를 했습니다. 1위는 마더, 맘, 항상 엄마는 1등입니다. 2위는 패션, 열정이랍니다. 3위는 러브. 4위에도 5위에도 6위에도 파더는 없습니다. 왜 전 세계적으로 아버지하고 사이좋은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전 아버지하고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아지다가 제 소원은 얼른 이 지긋지긋한 가정을 떠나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여자분들이요, 아버지하고 사이가 싫거나 엄마 아빠 사는 게 보기 좋지 않으면 여자분들은 결혼을 안 하겠다 안 하겠다 하더니 매우 빨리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 그렇죠. 이 가정을 떠나는 공식적인 루트가 결혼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잘 알아볼 겨를이 없었죠. 지금 동의하시는 웃음이 나오시는 것 같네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제가? 내 얘기네? <laughs> 저는 아버지하고 급격하게 사이가 안 좋아지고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결혼하기가 싫은 거예요. 왜 결혼하기가 싫은 걸까요?
여자 없어서, 여자 없어서. 또요. 똑같은 가정을 꾸릴까 봐. 또요. 결혼식 할 때 아버지가 올까 봐요? 아우, 이런 호로딸이 다 있나요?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아우야, 정말 그거 아니고요. 뭘까요? 아버지하고 똑같은 사람이 될까 봐. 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만 빼고 다 맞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저런 가정으로 엄마 아빠랑 늘 사이가 안 좋았지만 나는 그러면 좋은 가정을 이룰 거야. 화목하게. 이런 마음이 잘 안 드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나도 자녀를 낳는데 애한테는 아빠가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걸 잘 모르겠는 거예요. 자꾸 나이는 먹는데 제가 장가를 안 가니까 집에 내려갈 때마다 아버지가 우리 아들 왜 이렇게 나이는 들었는데 장가를 안 가? 뭐 여자가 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아버지 혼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장가가라 이놈아! 그래서 제가 예, 아버지 갈게요. 갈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속으로 그게 안 받아들이잖아요. 아버지, 제가 누구 때문에 결혼을 안 하는데요. 근데 이런 얘기하면 아버지랑 다툴까 봐 예, 아버지 알아서 갈게요. 용돈 쓰세요. 그리고 제가 미리 준비한 돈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돈을 안 받으시고 장가 갈 때 있어 이놈아, 장가 갈 때. 장가가 나이가 몇 살인데 장가를 안 가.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탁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한테 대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예, 예. 아버지 갈게요. 용돈 쓰세요. 근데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장가 가라고. 나이가 몇 살인데 장가를 안 가. 어? 네 친구들은 장가를 다 가고 손자 낳는데. 그래서 제가 갑자기 열이 확 나면서 그때 제주도 장마였거든요. 아, 됐어요. 엄마 나 갈게. 그리고는 멋지게 뛰쳐나가야 되는데 엄마가 된장 갖고 가라고 옹기에다가, 여러분 옹기에 담긴 된장 상당히 무거운 거 아시죠? 저는 자꾸 엄마가 된장을 갖고 가라는 거예요. 서울 갈 때. 그래서 제가 엄마 이런 된장! 엄마 자취하는 남자애가 뭔 된장을 갖고 가. 그걸 내가 어떻게 먹어. 다 요리할지도 모르는데. 이러면 엄마 마음이 아프실까 봐 제가 이 된장 딴 년 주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제가 갖고 왔어요. 된장을. 예? 이 젊은 스타일리시한 아들이 된장, 옹기에. 근데 제가 <laughs> 또 지포를 좋아하거든요, 지포. 근데 엄마가 또 아들이 지포 좋아한다고 20마리를 쇼핑백도 아니고 검은 봉다리에 <laughs> 넣어가지고 엄마가 된장하고 지포를 갖고 가라는 거예요. 근데 또 트렁크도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날 비가 왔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멋지게 아빠하고, 아이! 아빠 누구 때문에 내가 결혼 안 하는 건데 말이야. 됐어 엄마, 나 가겠어. 하고 우산 쓰고 딱 멋지게 나가야 되는데 된장에 지포에 트렁크에 그러니까 우산을 못 쓰겠는 거예요. 비가 오는데. 그런 골목길로 탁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방 안에서 저런 만놈의 새끼 저놈의 새끼가 그냥 저 막둥이 나놨더니 저 막 욕을 하고 있고 아빠는 나오지도 않으시고 엄마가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막 골목길로 뛰어나오신 거예요. 우산 갖고요. 저희 어머니가 키가 153cm여서 좀 작으시거든요. 그래서 키를 이렇게 우산을 하니까 자꾸 우산살이 아들 눈구녕을 찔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상황이 웃기면 안 되는 상황인데 자꾸 우산으로 빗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창옥아, 너희 애비 저렇게 50년 살았다. 네가 이해해라. 그리고 엄마 우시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이제 엄마를 탁 이렇게 안았는데 아무리 젊고 이쁜 어떤 그 여성을 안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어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또 저런 아버지 잘 변하시지 않는 내 아버지에게 이 엄마를 또 맡겨두고 저는 또 서울로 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하고 사이가 더 안 좋아져 버린 거죠. 근데 어느 날 이제 제주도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여보세요? 그랬더니 제주도에 있는 치과랍니다. 아버지가 누구누구시 맞으세요? 예, 저희 아버지인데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치과병원에 임플란트하고요, 신경치료를 받으시러 오셨는데 치료비를 저한테 낼 수 있냐고 물어보라고 해가지고 <laughs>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참. 아, 나 아빠랑 안 친한데. <laughs> n분의 1을 해야지. <laughs> 참. 6명인데 이거.
얼마 나왔습니까? 근데 아버지가 임플란트 재료는 수입으로, 씌우는 거는 <laughs> 금으로 하시길 원하셔서 돈이 꽤나 많이 나왔는데 저보고 낼 거냐요. <laughs> 그래서 네, 제가 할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으려고 그러는데요. 그 치위생사분이 그런데요, 할아버지가 전화를 바꿔달래요. 예? 저희 아버지 귀 안 들리시는데? 아, 모르겠어요. 할아버지가 계속 전화 바꾸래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전 아버지한테 전화를 건 적도 없고 아버지 전화를 받은 적도 없거든요. 바꿔주세요. 근데 정말 아버지가 전화를 받으시는 거예요. 귀가 안 들리시는 분들은 소리를 엄청 크게 하시거든요. 막둥이냐! 아버지다! 미안하다. 근데 아버지가 미안하다는 얘기는 진짜 미안하신지 소리를 되게 작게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버지, 아들한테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돈 내라 그러세요. 힘들게 키웠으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전화를 끊어버리셨더라고요. 근데 그 아버지가 미안하다고 하면 상처가 치료되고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로 영원히 안 좋아질 것 같은 아버지하고 막내 아들 사이가 요만큼 좋아졌습니다. 저 전에 제주도에 강의하러 가면 돈 엄마한테만 드렸어요. 그런데 미안하다는 사건 이후로는 아버지한테 돈이 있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갈 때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엄마 몰래 돈을 드렸더니 아버지도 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인간관계를 회복하게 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변하시냐면 아들 집에 갔다가 서울 올라가는데 공항에 배웅 나오시고 싶대요. 다른 집은 그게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저희 집은 뭐 남북통일 같은 일입니다. 저희 집은 엄마 아빠하고 스타일이 되게 다르세요. 외모도요, 아버지는 그 미국 사람처럼 생기셨어요. 미국 사람. 저희 엄마 몽골 사람처럼 생기셨어요. 그래서 미국 아빠, 몽골 엄마 만나서 필리핀 스타일 아들을 낳아버렸어요.
저 얼마 전에 울산에 강의하러 내려가서 택시 탔더니 기사님이 저보고 한국말 잘한다고 칭찬하셨어요. 저보고 한국 사람 닮았다고 한국 온 지 오래됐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서 감사합니다 라고 얼떨결에 <laughs> 한마디를 하고 아름답게 마무리 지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되게 옷 잘 차려입으시고요. 항상 앞에 혼자 멋지게 가시고 엄마는 되게 몽골리안 스타일이세요. 키 153cm, 허리 쌍엑스라지. <laughs> 그리고 저희 엄마 강한 패턴 좋아하시거든요. 엄마 잔꽃 싫어하셔요. 잔꽃. 엄마가 외모는 몽골인데 패션은 밀라노셔요. 엄마는 좀 촌스러우신데요. 눈물하고 정하고 한이 많으세요. 아버지는 되게 세련되셨는데 잔정이 거의 없으시고요. 공항에 갈 때 엄마는 항상 혼자 나오세요. 표범 있고요. 그리고 늘 우세요. 아가, 가. 그럼 제가 엄마, 울지 마. 외국 가나. 그리고는 제가 주민등록증 보여주고 들어가면 이렇게 돌아보면 엄마는 가셨을까요? 거기 계실까요? 엄마는 거기서 꼭 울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날은 아버지가 나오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만약 주민등록증을 보여주고 돌아봤는데 아버지가 저기서 제 시선이랑 눈이 마주치면 제가 울어버릴 것 같은 거예요. 주저앉아서요. 여기 있습니다. 하고 딱 돌아봤는데 아버지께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이시고 돈을 세고 계시더라고요. 돈을. 예? 제가 신권 넣는데 신권이 안 넘어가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시더니 잠바 안에 넣고 저 있는 쪽으로 안 보고 그냥 <laughs> 가시더라고요. 천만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아버지랑 눈 마주쳤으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영화의 한 장면처럼 모든 공항의 조명이 꺼지고 핀 조명 하나가 아버지 등 뒤를 쫙 하고 비치는 것처럼 보이고 전 두 가지를 봤습니다. 첫 번째, 왼쪽 어깨가 내려앉으신 거 하나. 두 번째, 오른쪽 무릎을 꺾어서 아주 불편하게 걸으시는 거 또 하나. 그것도 2초 이상 보면 눈물이 날 것 같아서 그냥 들어가 버렸습니다. 누군가의 뒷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면 사랑이 시작된 거래요.
어느 날 부모님의 뒷모습이 보이시면 그날 우리는 가족이 되는 거겠죠. 저 그래서 아버지랑 사이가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집에 전화할 때 엄마한테 꼭 아버지를 바꿔달라고 그래요. 근데 아버지가 70이 넘으시니까 전화를 꼭 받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저보고 꼭 첫마디로 밥 먹었냐라고 <laughs> 물어봅니다. 근데 여러분 영화 아바타에 보면 아바타에서 주인공들이 처음 만날 때 인사를 뭐라고 하나요? 네, ICU인데 상당히 ICU! <laughs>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I see you. 나는 당신을 봅니다.
I see you.
I see you.
이 의미는 내가 너를 보고 있다 이 의미로 넘어서는 말입니다. I see you. 나는 당신을 봅니다. 그런데 이 사람 내가 결정적으로 사랑한다고 얘기할 때 나비족에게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없나 봐요. 다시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I see you. 나는 당신을 봅니다.
I see you.
I see you.
그때 알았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 시절에는 밥 먹었냐가 인사인데요. 이 사람들은 안녕하십니까가 I see you잖아요. 아, 그게 I love you라는 말이구나. 아버지는 사랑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그 단어를 쓰지 않으셨던 거구나. 그래서 밥 먹으라는 말로 그 말을 하고 있는 거구나. 전화세 나온다 얼른 끊자라는 말은 너 바쁘게 살지만 집에 한번 엄마 아빠 보러 와라. 엄마 아빠 더 나이 들기 전에. 그 얘기구나. 그래서 제가 고향에 내려가서요. 전에는 엄마하고 헤어질 때, 아빠하고 헤어질 때 저희는 엄마만 안거든요. 저는 아버지를 안아서는 안 돼요. 그건 아주 개념이 없는 행동이에요. 마치 군대에서 이병이 장군님을 보고는 장군님 군대 생활 많이 어려우시죠?
열심히 하세요. 타령하지 말고. 그리고 장군님 이병이 안아주는 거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군대에서 말도 안 되는 거죠. 저희 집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용기가 났는지 엄마하고 안고 나서 아버지 가만히 계시는데 제가 아버지를 탁 하고 안았더니 저희 아버지 완전 카리스마 있는 인물이신데 막내 아들 품에 안겨서 긴장이 되시나 봐요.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긴장하신 느낌에 60년 힘든 일 하신 뼈와 살의 느낌이 이렇게 스캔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이 얘기 들으시다가 마음에 미안한 사람이 생각나시면 꼭 한번 미안하다고 해주십시오. 지금 당장 효과는 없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서 좋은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셔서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있어서 저희의 자녀 세대들이 있겠죠. 오늘의 대한민국과 오늘의 아이들을 있게 해주신 아버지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